안녕하세요. 친절한 재봉틀쌤 코코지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재봉틀은 자노메 7200입니다. 일단 사양이 좀 좋은 편에 속합니다. 속도 조절, 자동 사절, 그리고 많은 패턴 등을 가지고 있고, 구성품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이거 하드케이스, 얘 와이드 테이블, 와이드 테이블이 기본으로 들어있어서 이렇게 액세서리 한 빼서 장착을 시키면 넓은 작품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 설명서와 패턴 되게 많거든요. 그 패턴 볼 수 있는 표, 그리고 기본적으로 딸려오는 액세서리 많은데 그냥 가장 특징 있는 거 하나만 보여드리면, 단추구멍 노루발 좀 특이하죠. 7100, 7200, 그리고 주키 F300 제가 좋아하는 거, 그런 아이들 이렇게 쇠가 밑에 쇠 침판이 되어 있어서 두껍거나 조금 두께의 차이가 나는 좀 까다로운 단추구멍 할 때 좋아요. 단추구멍 잘 돼요, 이런 거. 이제 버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조절 장치, 이거 있으면 좋죠. 그리고 자동 사절, 바늘 위아래 조절하는 거, 그리고 매듭 버튼, 후진, 그리고 페달 없이 갔다가 섰다가 하는 거, 그리고 이 옆에는 여러 가지 패턴을 조작하는 것과 여기 알 수 있는 패널 창이 있습니다. 그러면 재봉틀을 돌려봐야겠죠. 제일 많이 쓰는 직진, 기본 세팅 되어 있고, 제일 세게 한 거예요. 지금 속도 제일 세고, 그래서 소음과 진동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중간으로 낮춰놓으면 훨씬 조용하게 잘 가죠. 그리고 이 사절 버튼 눌러볼게요. 짠! 아주 편하게 실이 잘려서 윗실 밑실 자동으로 잘리고, 그리고 남은 실 길이, 잔사라고 하는 이 남은 실 길이도 굉장히 짧은 편입니다. 좋으네요. 그리고 얘는 매듭 버튼인데 되돌아받기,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되돌아받기 하고 시작하잖아요, 원래. 끝날 때도 마찬가지고. 근데 얘는 이 매듭 버튼을 누르면 자동에서 제자리 받기를 하기 때문에 풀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돌아받기 안 하고 안 풀리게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버튼이 바로 먹지 않아요. 자, 누를게요. 원래 다른 것들 중에는 딱 누르면 바로 제자리 받기가 되는 게 많거든요. 눌렀는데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얘는 누르고 다음번에 페달을 밟으면 그때 제자리 받기를 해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또 사절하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서 나오죠. 그리고 옆에 이 다른 버튼을 보도록 합니다. 제일 자주 쓰는 거 바깥에 나와 있죠. 지그재그. 그리고 이건 오버록인데, 요거 해볼까? 오버록 전용 재봉틀이 있으신 게 좋은데 처음엔 그것부터 사기가 조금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죠. 그럴 때는 본봉에 있는 이런 오버록 비슷한 기능을 쓰면 되는데 얘로 한번 재봉을 해볼게요. 아쉬운 대로 이 정도면 충분히 쓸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전용 오버록보다는 못하지만 괜찮죠? 그리고 단추구멍. 이 자노메 7100, 7200 단추구멍 아주 좋습니다. 단추구멍 뚫는 거 제가 많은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7200에서 한번 또 해볼게요. 노루발을 교체하시기 전에 여기 뒤에 이게 우리가 달을 단추를 여기다 끼워 주셔야 되죠. 그래야 그 단추 구멍의 길이를 결정해 주는 거고, 요거 맞춰주고 노루발 장착하고, 그리고 제가 다시 처음부터 그냥 보통이었다가 단추구멍 하겠다고 누르면 20번으로 자동으로 세팅이 되고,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단추구멍 보시면 20번부터 29번까지 많은 단추구멍이 있는데 그냥 무난하게 가장 기본적인 걸로 하고, 그리고 여기 뭐가 새롭게 그려져 나왔는데 단추구멍 달 때 자주 빼먹는 것 중에 하나인데 밑에서 뭐가 나오는 게 있어요. 내려오는 게 있어요. 얘 꼭 내려놓으셔야 되고, 그리고 그냥 옆에 있는 청바지 원단 두꺼운 거 두 겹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겹으로 할까? 이거 생각보다 많이 두꺼운데 그래도 두꺼운 거 잘 된다고 했으니까 보여드려야지. 여기 요 침판처럼 보이는 이 쇠 있죠? 이 쇠하고 플라스틱하고 사이에 끼우는 거예요. 그리고 위치 맞춰서 놓고 내려놓고 페달을 밟던가 페달을 빼고 스타트를 누르던가 하시면 됩니다.
끝났고, 자, 예쁘게 잘 튼튼하게 나왔죠? 그러면 이렇게 쭉 배를 갈라서, 아이고 삑사리 났는데, 이렇게 배를 갈라서 단추구멍으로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두꺼운 원단을 얼마나 잘 박을 수 있는가, 그게 재봉틀 고를 때 큰 기준이 되죠. 두꺼운 겨울 청바지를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얘를 길이를 수선한다고 할게요. 길이를 수선한다고 하면 사실 여기가 몇 겹까지 지나가지? 한 8겹 정도 지나갈 수 있는데, 자, 제가 지금 테스트 해볼 것은 여기 솔기 2겹 내렸으니까 요만큼은 3겹, 겹치니까 6겹, 또 겹쳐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9겹이 돼요. 다른 제품도 이렇게 해봤는데 무리 없이 지나가는 것도 있고 굉장히 힘들게 지나가거나 아니면 막 여기서 삑삑삑삑 소리가 나는 애도 있고 그래요. 반듯하게 가는 걸로 놓고, 두꺼운 것은 원래부터 두꺼운 걸 쭉 일정하게 박는 건 기본 힘이 있는 아이들은 다 돼요. 그런데 문제는 가다가 가다가 갑자기 급 두꺼운 걸 만나게 되었을 때, 단 차이가 나는 것을 만났을 때 어떻게 되느냐가 저도 궁금합니다. 무서워. 아, 무서워. 그렇게 오랫동안 했어도 저도 무서워서 약간 쫄아서 조금 속도를 줄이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됐어요. 사실 이렇게 청바지 9겹이나 박을 일이 일상생활에서 없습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한 거고요. 이 정도면 가정용 재봉틀로 두꺼운 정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안에 다 그 통주물로 되어 있는 튼튼한 거고, 분당 회전율은 820인가? 그렇게 높은 사양입니다. 자노메 7200 이제 마지막으로 쫙 summary를 해드리는데, 저는 장점만 부각시키고 다른 불편한 건 말 안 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다 말씀드립니다. 제가 써봤더니 이건 좀 불편한데 이런 건 장점이 있다라고 다 말씀을 드리니까 비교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노메 7200 가정용 재봉틀 치고 아주 힘이 좋고 튼튼하고 바늘땀 예쁩니다. 그러나 준공업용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대신 조용합니다. 상대적으로 조용하고요. 그리고 자동사절 잘 되고 바늘의 그 잔사, 실 남은 것도 짧게 남고, 그리고 위아래 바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좋은데 굳이 단점을 꼽자면 얘는 항상 언제 발을 떼더라도 바늘이 꽂힌 상태로 끝나요. 근데 꽂힌 상태로 끝나는 게 좋긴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뺄 때는 사절하면은 사절하고 바늘이 올라오니까 큰 단점은 아닌 것 같고, 얘가 조금 아쉬운 것이 눌렀을 때 바로 매듭을 짓는 것이 아니라 눌러놓고 페달 밟았을 때 그때 매듭을 짓는다는 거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7200의 큰 장점은 두 가지가 가장 큰 장점이 있는데 사절되는 것과 이니셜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 이니셜 여러 가지, 그 스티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숫자라든가 글자가 쓰여져 있는 것까지가 되면 되게 좋죠. 그런데 그 와중에 그걸 쓸 때 숫자가 1, 2, 3, 4 이런 버튼이 있지 않고 이렇게 10의 자리 올라가고 1의 자리 내려가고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인터페이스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기능에 비해서. 그래도 익숙해지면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드 테이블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이게 좀 좋죠. 이거 따로 별매하려면 몇만 원 더 들어야 되거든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제가 썩 권하기에 좋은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7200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제 블로그로 오셔서 비덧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